자, 저런 거를 전, 전제해 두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육친 환경에 의해서 결국 어떻게 되느냐, 이런 것을 이제 살펴봅시다. <clears throat> 음, 지도자의 길, 그렇죠. 지도자의 우리가. 예? 제일 먼저 우리 육친으로서 일반적으로 예, 팔자를 분석했을 때, 예, 관과 재가, 재관이 뭐라고 했죠? 짝이죠, 그죠? 예. 재관이 <clears throat> 짝인데 무엇을 해? 예, 관, 관의 통로가 되는 인성이 있느냐, 재의 통로가 되는 식상이 있느냐를 가지고, 예, 제일 먼저 관인의 연결, 관인의 연결. 예, 그 다음에 재관의 연결성. 연결성을 통해서 그 사람의 그 직업 환경을 따져보자, 이거죠. 예. 자, 그래서 앞부분에서 그 관인이 서로 상생했느냐, 예, 관인이 서로 소통되었느냐 한번 봐보세요. 예. 예, 예, 임진, 경술, 예, 갑오, 임신. 자, 팔자에서, 예, 이거 설명드릴 때 만만한데, 그죠? 이 글자만 적으면 갑자기 막, 마음이 묵직하고 차분해지죠. <laughs> 예, 이거 뭐 일일이 좀 바꿔드릴까요? 육친적으로. 이쪽 반은 뭐, 그 안 바꿔도 대충 다 되죠? 눈으로 보는 순간에, 그죠? 아, 편인이다, 편재다, 편재다, 편관이다, 상관이다. 이게 막 보, 보면서 조금만 생각하면 다 연결할 수 있죠. 저희 팔자에서, 예, 관성은, 관성은 어디 있습니까? 이게 연하고, 그죠? 예, 연, 아, 저 월이죠. 예, 월간하고 어디에, 예, 신이라고 하는 자리에 관성이 놓여 있다. 예, 그 다음에 인성은요. 예, 인성은 비슷한 색깔로 마크를 해볼까요, 그냥? 예, 이거 소통하는 걸 인자로 봅시다. 요렇게, 요렇게 놓이죠. 그죠? 자, 기본적으로 관인이 천간에 소통되어 있구나. 그 다음에 지지의 시에도 관인 소통 인자가 많다는 것은 그 사람의 활동 환경이 어떻다고, 예. 이게 관성과 어떤, 어떤 형태로 간섭받는 환경 속에 놓여 있을 것이다. 예, 그죠? 그 다음에 지지에 뭘, 뭐가, 상관하고, 뭐 재하고, 그죠? 식상하고 재하고 어울려 있죠? 예, 재성은 어디에요? 재성은 빨간 표시 봅시다. 그 다음 소통인자는 이렇게 봅시다. 이 팔자는 다 있죠, 그죠? 예, 다, 다 있고, 뭐, 뭐가 부족해요? 예, 비견겁재가 지지에 없죠, 그죠? 그래서 비견이나 겁재의 인자는 뭐냐면, 예, 어떤 팔자를 볼 때 비견겁재는 뭘로 제일 먼저 해석하시면 되냐면 행동력, 행동력. 인자를 보라는 거죠. 예.
그래서 행동력 인자에서 주로 이제 그, 어, 주도권. 그러니까 자기가 주도하는 어떤 주도인자라는 거. 주도. 주도력. 자기가 이끌어 나가려고 하는 행동이나 주도력의 인자로서 뭘 해? 비견겁재를 보라는 거. 이 팔자는 그런 게 강하다, 약하다? 예, 약하죠, 그죠? 예. 그래서 약하다, 이러는데. 예. <laughs> 예, 약하다. 자, 그는 이제 제일 그럼 간수, 이 경우는 식, 상관생재도 있고, 관인소통도 있죠, 그죠? 여기서 대세는 뭐다? 계절적인 환경을 보니까, 예, 이 술은 뭘로 잘 놀겠다? 예, 상관의 관세를 받고 있지만, 계절적으로 어디에요? 방합이라고 하는 인자에서, 예, 금국의 인자로서 더 많이 작용하죠, 그죠? 예, 그래서 관대세에, 관대세에 무엇을 따른다? 예, 인수소통을 따르는데, 대체로 월, 연과 월에 이렇게 천간적으로 드러나 있다는 것은, 예, 관인소통의 어떤 환경이 강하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예, 팔자에 이 경금이 술에 세력이 있어요, 없어요? 예, 세력이 있으니까 그 조직사회가 규모가 크겠다, 작겠다? 예, 그 조직사회 규모가 크겠다. 자, 그거 이제 그까지 판단됐죠, 그죠? 예? 거기에서 뭐라고요? 예, 이 경금의 이 인자를 주는 육친을 보니까 뭐로 에워싸여져 있다? 편재의 인자로 무리지어 있죠, 그죠? 예, 편재의 인자. 마찬가지로 여기도 또 뭐가 있어요? 예, 편재의 인자로 무리지어 있죠. 그죠? 예? 거기에 또 뭐가 있어요? 예, 상관이 이 재성을 도우는 인자로 같이 놓여 있는데, 신하고 술하고가, 예, 뭐가 있는 거였죠? 사신, 인술이 뭐라고 해요? 무기, 무기, 그죠? 신통력 집단 했죠, 그죠? 그럼 신통력 집단이니까, 아, 이 팔자는 재물을 다루는 조직인데 사람을 살리고 죽일 수 있는 에너지나 기운이 있는 곳이니까 금융이 되는 거예요. 예. 대한민국이 왜 요새 이런 어려움이 오는데? 이 호랑이를 이기지 못해서 그렇다. 이 호랑이를, 그죠? 거의 죽음에 이르게 합니다. 죽음. 요새는. 옛날에는 미칠 황으로 갔는데, 예, 예, 그래서 이제 사람을 살리고 죽일 수 있는 힘과 에너지가 모여있는 인자로서 사신인술은 항상 뭐예요? 힘이 모여있는 곳, 이걸로 먼저 파악하시라 했죠. 그래서, 예, 이 팔자는 뭐라고 해요? 예, 금융, 예, 조직이다. 예, 조직. 또는 보통 이제 이런 모양에서 편관이, 편관이 편재 위에 올라앉아 있을 경우에는 이제 좀 큰 조직 사회 중에서도 이제 법무라든지, 예, 법무, 세무, 이런 쪽의 어떤 조직의 속성을 봅니다.
관인이 소통하여 있고 여기 있는 관인만 가지고도 무엇으로서 관리자로서 상당한 성공을 하고 시에 있는 가면 이 관인은 뭐로 쓰느냐? 예. 이 글자와 이 글자 궤도가 같아요, 달라요? 궤도가 다르죠, 그죠? 신자진 인오술이죠. 그래서 조직사회에서 상당 발전을 이룩한 다음에 어떻게 한다고요? 예, 자리 변동을 통하여 다시 예, 어디에서 요게 요게 뭐냐면 중앙이나 예, 이렇게 남들 눈에 다 띄는 곳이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이게 중앙이 되면 본부. 본부라면 여기는 어떻게 보면 지방이죠, 지방. 그래서 약간 지방으로 움직여서 내나 조직생활 중심의 활동이 따르게 될 것이다. 자, 그러면 요 상관생명 도대체 뭐냐, 이거죠, 상관생명. 네. 요게 어느 자리에서요? 우리가 좌표의 인연을 볼 때는 처의 자리에 있죠. 자신의 행동력이 강하다, 약하다. 주도력이 약하죠, 그죠? 그러니까 누가 주도할 것이다? 처의 활동력. 그래서 본인은 조직사회 중심으로 가면서 관리자로 발전하고, 발전하고, 누구는 예, 처는 자기에게 부업, 처의 주업 형태로 금전활동을 할 것이다. 그죠? 고래 딱 이야기하면 그대로 살고 있어요. 아직 안 하고 있으면 고래 해야 돼. 딱 하면 되고. 예. <laughs> 왜냐면 뭐 설계를, 설계를 어떻게 뺐기 때문에 처음부터 그런, 그런, 그런 인자로서 뭐예요? 예, 살아갈 수 있는 환경이나 인자를 뭐라고요? 주놨다 이거죠. 예, 주놨다.